Light of the world, you step down into darkness. Open my eyes, let me see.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병자들을 고치셨습니다. 온 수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듣고 예수님께로 몰려왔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고쳐주셨어요. 많은 사람들을 고치셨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갈릴리와 데가볼리, 예루살렘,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 소식을 듣고 예수님께로 나옵니다. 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그 무리들을 보시고 산에 오르셨어요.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는 언덕에 올라 앉으시고 아마 바위 위에 앉으셨을 것입니다. 바위 위에 앉으셔서 그들을 보면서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그 말씀은 8가지 행복에 관한 말씀이었습니다. 3절에서 12절 말씀 오늘 본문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팔복을 말씀하시면서 뭐뭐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에 복 받는 이란 뜻을 갖고 있는 blessed라는 단어가 영어 성경에 9개나 계속 들어가 있습니다. Blessed. 이 단어는 복이라는 뜻도 있지만 행복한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행복한. 우리가 팔복해서 어떤 분이 팔복이라서 팔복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도 하지만 사실은 blessed라는 그 단어를 보게 되면 우리가 팔복만 뿐만 아니라 그 안에는 우리가 다양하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팔복을 말씀하셨다고 하지만 저는 이 시간 말씀드리기를 예수님께서 8가지 행복한 삶이 무엇인가, 행복한 그리스도인의 삶은 무엇인가, 그것을 말씀해 주셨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는, 정말 그리스도인으로서 행복한 그리스도인이 어떤 자인가, Blessed.
그래서 오늘 이후부터 예수님께서 정말 말씀하시는 행복한 삶이란, 정말 행복한 그리스도인의 삶이란 어떤 삶일까? 8번에 걸쳐서 보기 원합니다. 정치학에서, 철학에서, 또 행복주의자들이 말하는 행복은 인간의 최종 목적이 바로 행복이다라고 정의했어요. 정치학에 관련된 사전도 그렇고 또 관련된 철학자들, 아리스토텔레스부터 시작해서 보면 또 행복을 추구하는 행복론자들의 그 주장을 보게 되면 행복이 바로 우리 인간의 인생의 최종 목적이다. 그리고 행복은 최고의 선이다라고 철학자들은 이야기해요. 인간은 누구나 다 행복하길 원한다는 것입니다. 개인과 가정, 누구나 사회, 국가 모든 영역에서 행복을 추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행복을 위해서 정치를 하고 또 사회, 경제 이런 부분에서 사람들이 뛰고 있는 거예요. 연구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인간이 행복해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행복한 국가가 될 수 있을까? 행복한 가정이 될 수 있을까? 그러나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행복한 삶인지 행복에 대한 진리에 대해서는 잘 몰라요. 잘못된 행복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살다가 인생 말년에 불행하게 삶을 마감하는 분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행복에 관한 분명한 진리의 말씀이 없어요. 나름대로의 행복을 정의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살다가 결국에는 불행하게 생애를 마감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부와 명예, 부를 통해서 행복을 얻는다고 생각을 해요. 또 명예를 통해서, 권력을 통해서 행복을 얻는다. 어떤 사람은 건강을 통해서 말년에, 인생 말년에 아, 건강해야지. 건강이 행복을 가져준다고 말해요. 이 행복이라는 것은 뭐냐면 우리들이 일상적으로 말하는 행복은 만족이에요, 만족. 확 편안하고 만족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말하는 거예요. 만족한 삶. 물론 부와 명예와 건강이 행복한 삶을 누리게 하죠. 맞습니다. 부와 명예와 건강을 통해서 또 부와 명예를 지혜롭게 잘 하는 사람도 있죠. 행복하다 하죠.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부를 누리고 가장 큰 지혜를 가진 그 사람 이후에는 이와 같이 지혜로운 사람이 없을 것이다. 정말 부를 누렸던, 그래서 주변 왕들이 그를 보고 싶어 했어요. 찾아왔어요. 그 정도로 부러워했던 왕이 있습니다. 그 왕은 바로 솔로몬 왕입니다. 솔로몬 왕은 모든 부와 명예를 가졌어요.
지혜를 가졌어요. 세상에 솔로몬 같은 지혜를 가진 사람이 없었어요. 전무했습니다. 근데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전도서 1장 14절에 내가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그랬어요. 헛되다. 난 다 봤다. 모든 일을 보았다. 그러나 세상사가 마치 바람을 잡으려는 헛되다. 헐리우드 스타들이 많이 살고 있는 미국 캘리포니아 베벌리 힐스라는 그런 곳이 있습니다. 헐리우드 옆에 있는 지역이에요. 베벌리 힐스. 세계에서 정신과 의사가 가장 많이 개업하는, 정신과 의사들이 많은 곳이에요. 많이 살고 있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이 베벌리 힐스는 유명한 헐리우드 스타들이 호화로운 저택에서 많이 살고 있는 그런 지역으로 유명합니다. 유명한 백화점, 유명한 브랜드 매장들이 즐비한 곳이 바로 이 베벌리 힐스라는 곳이에요. 많은 자들이 그곳에 여행을 가기도 하죠. 그곳에 사는 그 스타들이 모두 행복해 보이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헐리우드 스타 중에 제키 글리슨이라는 사람은 잠을 제대로 못 잤다고 말합니다. 마론 브란도라는 사람은 그의 명성이 오르는 만큼 정신과 치료를 많이 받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리타 헤이워즈라는 사람은 거의 매일 울었다라고 말해요. 스타인데. 엘리자베스 테일러 브리지트 바르도라는 헐리우드 스타는 소란과 좌절의 삶을 살았다라고 말합니다. 또 마릴린 먼로는 수면제를 먹고 결국에는 자살했습니다. 부를 누렸지만 그렇지 행복한 그런 삶을 살지 못해요. 정말 자기가 원하는 그런 삶을 살지 못하고 그렇지 못한 삶을 살았다고. 헐리우드 스타들 중에 크리스찬들이 있습니다. 많은 헐리우드 스타들 중에 크리스찬 헐리우드 스타들이 있는데 그들의 그 간증을 여러 명 제가 이렇게 보니까 행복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다들 간증합니다. 그가 헐리우드 스타지만은 행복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간증을 다 해요. 진정한 행복.
여러분의 행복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떠한 삶이 행복한 삶이라고 생각하세요? 지금 어떻게 하면 여러분은 행복할 것 같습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행복할 수 있을까? 지금. 여러분은 지금 행복하십니까? 내가 정말 행복한가? 내가 예수님을 믿는데 헐리우드 스타들 중에 많은 크리스천 헐리우드 스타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행복을 찾았는데 그분이 행복이라고 했는데 부와 명예가 아니에요. 나는 신앙생활 하고 있는데 정말 나는 행복한가? 예수님은 오늘 이 팔복을 통해서 예수님의 제자라면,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이러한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러한 삶을 살아야 한다. 또 어떤 분은 이러한 성품을 가져야 한다라고 말씀해요. 그냥 복복복 이게 아니라 이러한 삶을 살아야 되고 8가지 삶을 살아야 되고 이러한 성품을 크리스천들이 가져야 행복하다는 거예요. 성품, 삶. 그렇게 해석하게 돼요. 예수님은 이 8가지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진정한 행복한 제자요 크리스천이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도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분이세요. 우리 누구보다 잘 아세요. 그분이 우리 주인이에요. 토기장이에요. 우리를 지으신 그 예수님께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행복하는지 그 예수님은 가장 잘 아시는 분이에요. 아멘. 예수님이 가장 잘 알아요. 많은 세상 사람들이 내가 주인 되어서 나름대로 행복론을 이야기하고 자기가 생각하는 행복을 이야기해요. 그러나 나를 만드신 하나님, 나를 지으신 토기장이신 예수님이, 나를 지으신 예수님이 어떻게 살아야 행복한지 가장 잘 아시죠. 그 예수님이 마태복음 5장에 팔복을 말씀하셔 정말 행복한 삶은 어떤 삶이에요? 이렇게 살아야 돼. 이러한 성품을 가지고 살아야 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 바로 행복한 삶의 절대적인 기준이요, 절대적인 진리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8가지가 행복의 기준이 되지 못하고 절대적 진리가 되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교회 다니면서 행복한 삶이 무엇인지 계속 방황하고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을 따라갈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 사도들이 누렸던 진정한 행복한 삶을 누리지 못할 거예요. 그들은 순교했습니다. 그들은 십자가의 길을 걸었습니다. 그들은 박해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행복했습니다. 스데반 집사는 천사의 얼굴을 했어요. 잠자는 것 같이 죽었어요. 왜요? 행복했기 때문에. 오늘은 첫 번째 예수님께서 행복한 삶이란, 행복한 그리스도인이란 어떤 삶인가? 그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보기 원합니다. 우리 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심령이 가난한 천국이 것이니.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바로 심령이 가난한 삶을 사는 사람. 다시 말해서 마음이 가난한 삶을 사는 사람이 행복한 크리스찬이고 그리고 천국을 소유한 사람이다. 그 사람이 천국을 소유한 사람이고 천국 백성이다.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천국에 간다는 거죠. 심령이 가난하다는 말씀은 다시 한 말씀, 마음이 가난한 자를 말해요. 여기서 가난이라는 말은 물질적으로 경제적으로서 가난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헬라어에서 가난을 의미하는 단어가 두 가지인데 하나는 페네스이고 하나는 프토코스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가난의 단어는 프토코스인데 누가 도와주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절체절명의 가난을 의미합니다. 도와줘야 돼요. 이 심령의 가난한 이 가난은 바로 정말 누가 도와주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가난이에요. 이 단어와 유사한 히브리어 단어가 있는데 히브리어 단어에 아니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단어의 의미는 세 가지 정도가 되는데 그 중에 하나님 앞에서의 영적 상태로 영적 빈곤과 고통 중에서 오직 하나님께만 전적으로 의지하고 도움이나 구원을 요구하는 것, 이렇게 좀 어렵지만 이거를 정리하면 뭐냐면 이 가난은 뭐냐면 이 가난한 삶이란 무엇이냐면 첫째로 이런 삶이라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하나님만이 나를 도우시는 분이시요 내가 의지할 분이심을 고백하는 겸손한 삶을 말합니다.
가난, 아니라는 이 단어는 바로 하나님 도움이 필요하다. 하나님을 도움으로 삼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셔야 내가 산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그 가난을 말해요. 그 마음을 말해요. 시편 120편 1절에서 2절 말씀 보게 되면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이것을 고백했던 한 순례자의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자연을 바라봐도 어디를 바라봐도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를 도우시는 누구신가? 그것은 하나님이시다 라는 거예요. 이것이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의 고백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의 이대 왕인 다윗 왕은 부와 권세를 가진 왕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많은 백성과 군인들이 자신을 신뢰하고 따른데도 불구하고 자신은 가난하고 궁핍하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편의 다윗이 하나님께 자신은 가난하다라고 고백한 구절이 5구절이 나와요. 그 중에 두 구절을 같이 보게 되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편 70편 5절 시작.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여호와여 지체하지 마소서. 시편 40편 17절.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여러분, 다윗이 가난합니까? 다윗이 궁핍합니까? 시편 40편에 40편 이 구절 봐도 여기 나오는 가난은 바로 아니라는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전에 말씀드렸죠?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이 아니라는 단어는 어떤 단어입니까? 진짜 물질 가난한 것이 아니에요. 주님, 저는 가난하고 궁핍합니다. 그 고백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저는 왕이지만요, 저는요, 하나님 없이는 무능력한 사람이에요. 이 아니한 단어를 더 연구해보면요, 이 단어의 뜻은 뭐냐면 자신의 무능과 그로 인한 비통을 의미합니다. 자신의 그 무능과 그로 인한 비통하는 그 마음을 말해요. 주님, 저는 주님의 도움 없이는요, 하나님 도와주시는 무능한 사람입니다. 무기력한 사람입니다. 연약한 사람입니다. 저를 따라 고백합시다. 하나님, 저는 가난하고 궁핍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물질이 없어요, 도와주세요, 이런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이런 기도가 더 나와야 돼요. 그렇죠? 하나님 돈 주세요. 이거 주세요. 이거 필요합니다. 저거 필요합니다. 주세요. Give me, give me a please. 계속 이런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저는 마음이 가난합니다. 저는 궁핍합니다. 하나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이런 심령이 가난한 마음, 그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다윗이 가졌던 그 마음, 겸손한 그 마음, 가난한 심령, 주님은 그것을 원하시는 것이에요. 이런 사람이 행복하다. 여러분, 정의합시다. 정말 행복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을 나의 도움으로 삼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하나님 없이는 나는 무기력하고 무능력한 사람임을, 연약한 사람을 고백하는 사람. 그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다. 늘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어려움 중에도 하나님을 늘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은 왕이에요. 어려움 있을 때 야, 이거 해라. 야, 너 거기 너 이거 해. 막 시킬 수가 있어요. 근데 다윗 왕은 그렇지 않아요. 그 깊은 그 내면은 뭐예요? 하나님이 나를 왕으로 세우셨고 하나님이 나를 왕의 자리에 세우셨고 하나님이 나의 능력 주시기 때문에 이 많은 백성들을 다스릴 수 있게 되었고 나는 하나님께 주시는 그 능력과 도우심 없이는 나는 왕의 자격이 없다. 나는 감당할 수 없다. 고백하는 것이죠. 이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다. 마지막 두 번째로 심령이 가난한 삶은 어떤 삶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하나님만을 갈망하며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심을 고백하는 삶.
하나님만을 갈망하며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심을 고백하는
여러분, 심령이 가난한 자는 뭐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까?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여러분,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영접합니까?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합니까? 교만한 사람이요? 절대 고백하지 않아요. 심령이 가난한 사람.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바로 예수님을 갈망하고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고백하는 그 삶을 사는 사람. 가난한 사람.
나의 이 공허함을 부와 명예와 건강이 채울 수 없어요. 부귀영화가 채울 수 없어요. 그 사람은 어떻게 고백합니까? 오직 예수님만이 내 공허함을 채울 수 있고 나를 이 죄악에서 구원해 줄 수 있습니다. 고백하는 사람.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 행복한 사람이다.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우리 인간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구원할 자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고백한 사람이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에요. 오직 예수님만이 나를 죄에서 구원할 수 있어요. 고백하는 사람. 또한 심령이 가난한 자는 예수님께서 죄에서 나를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나의 질병과 나의 삶의 문제에서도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신다라는 믿음이 있는 사람이에요. 심령이 가난한 사람. 마태복음 8장 17절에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예수님께서 나의 병과 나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셨다. 예수님은 나의 질병도 나의 삶의 문제도 해결 수 있다라는 그런 가난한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이건 내가 할 수 있어. 이건 유명한 의사 찾아가야 병이 나을 수 있어. 아, 이건 운동을 해야 돼. 운동해야 되고 의사를 찾아가고 약을 먹어야 되겠죠. 건강해지죠. 그러나 그보다 더 우선적으로 뭐냐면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예수님을 찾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기적을 경험합니다. 병원에 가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유명한 의사를 찾아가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저도 아프게 되면은 잘 고친 사람 찾아가게, 의사를 찾게 되죠. 그러나 그 먼저 우리는 예수님을 찾아야 되는 것이죠. 그 사람이 행복한 사람. 그 사람이 기적을 경험합니다. 그렇죠? 남이 경험하지 못한 경험을 합니다. 플러스 알파에 사는 사람. 플러스 알파에서. 기적이 일어나요. 병고침을 받습니다. 주님의 치료를 경험해요. 평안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연약한 중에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불안한 그 가운데서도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예수님을 찾음으로 마음의 천국을 경험합니다. 작은 천국이죠. 예수님의 구원을 바라는 사람, 예수님의 구원을 갈망하는 그 삶은 뭐냐면 마음이 천국과 같다는.
예수님이 우리의 슬픔과 우리의 연약함과 질병까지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슬픔과 고통과 질병에서 구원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슬픔과 고통과 질병에서 구원받더라고 믿음으로 선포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심령이 가난한 사람. 확실히 믿는 거예요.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가난한 삶을 사는 사람은 삶의 문제와 어려움이 올 때, 또한 질병 가운데 고통당할 때 예수님께로 나아갑니다. 예수님의 치료하심을 믿습니다. 병에서의, 질병에서의, 삶의 문제에서의 구원을 갈망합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더 더딜지라도 심령이 가난한 자들은 잠잠히 하나님의 구원을 바랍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또한 그리 아니할지라도, 기도 응답이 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감사합니다. 예레미야 애가 3장 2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리는 그 사람 심령이 가난한 사람. 시편 62편 1절 같이 읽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도다. 심령이 가난한 삶을 사는 사람, 그 사람은 하나님을 갈망하고 잠잠히 하나님 도우심을 구하며 천국을 날마다 경험하는 삶입니다. 오늘 말씀 우리가 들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행복이라는 절대적 기준, 그 절대적 진리를 우리가 좀 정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 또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다. 그 사람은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다.
On that cross, I'll never know how much it costs to see my